뭐? 찌가 어디 갔노? 오! 오! 물었다, 씨! 안녕하십니까, 마도삼촌입니다. 엊그제 그 돌돔 잡은데 거기 부시리들 큰 게 왔다 갔다 하길래 지금 집 앞에서 메가리 잡아가지고 부시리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생미끼 해가지고 루어는 그때 뭐 몇 시간을 해도 입질도 안 하더라고요. 몇 마리 잡아가지고 가서 찌낚시로 해가지고 생미끼 끼워가지고 그렇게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그래 해가 메가리 안 나오면 대박이네. 아니 뭐 마트 가서 사면 되겠지 뭐. 이 낚시 처음 해보네 또. 요래가 카고 요 그물에 넣어가 담그면 된다더라고요. 전혀 반응을 안 하는데. 야, 이것도 뭐 쉬운 게 아니네, 메가리 잡는 것도. 야, 이 생각대로 안 되네. 이것도 안 무네. 야, 이것마저 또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마트가 사야겠습니다. 야, 씨, 고기들이 다 어디 갔노 도대체가. 오, 또 숯이 많이 나오네. 생명체가 없나? 전혀 입질이 없네. 야, 그냥 마트 가서 사는 게 낫겠는데. 오, 왔다. 자, 딱 좋네 사이즈. 자, 접수했습니다. 접수했고. 아, 이거 뭐고? 이거 와크스 나오네 임마. 야, 이것도 훌치기다 씨. 야, 이거 근데 너무 안 나온다. 아, 씨, 메가리도 생각처럼 안 잡히네. 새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잔잔한 게 많은데 바늘이 커서 그런지 후킹이 안 되네. 뭐 아니면 수온이 낮아서 그런가. <laughs> 이것도 수온이 낮아서 안 되나. 일단 마트 가서 어, 죽은 거라도 있는가 보고 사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씨. 집 앞에 있는 마트는 전갱이 없어갖고 다른 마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전갱이가 없네. 아이스크림. 아, 아, 네.
になったらお願いします。
제발, 제발. 야, 이거 생선 아닌가.
미끼 잡으려고 지금 두 시간째 헤매고 있습니다. 마트도 지금 없고, 씨. 야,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지금. 대마도에 뭐 고기 더 어디 갔노 도대체. 미끼 잡기 더 힘들어. 아, 다른 마트 또 가봐야겠습니다. 와, 씨. 하, 여기 없으면 끝이다. 그래. 어, 딱 맞네. 마도니 좀 있으면 마친다니까 같이 점심 먹고 부시리 잡으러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거.
안녕하십니까, 마도언니입니다.
반유동 찌낚시로 해가지고 부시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부시리 낚시 시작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
미끼 성게 써서 옆에 돌돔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오전에 힘들게 잡은 요 고등어 미끼 해갖고 한 마리입니다 이거. 아, 가보자 씨.
약간 등에
등이 하잖아. 그럼 빨리 얘기하지 씨.
아는 줄 알았지.
아, 처음 해본다니까.
등에 딱 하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살아가거든. 계속 움직여서 돌아다니는 거야.
아,
그때 할아버지가 혼자 내 낚시를 가르쳐 주더라고. 다금바리 잡을 때.
뭐?
네.
찌가 어디 갔노? 오!
어!
오!
어!
물었다, 씨!
어!
오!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다. 녹화되고 있나? 찌가 갑자기 없어졌고. 우와, 씨. 아, 됐다. 아, 어.
터졌나?
와, 씨. 발 나갔다. 목줄 약한가 보다. 오늘 세팅은 오십 년 된 낚싯대 사십 년 된 릴에 어, 채비는 그냥 반유동 막대치 이 호에 해가지고 반유동 수심 한 이, 삼 미터 줘가지고 바늘이 지금 큰 게 벵에돔 십사 호밖에 없어갖고 요걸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방금 한 마리 놓쳤는데 일단 다시 해보겠습니다. 방금 거는 막 생미끼고 지금 이제 다 죽은 건데 일단 뭐 배고프면 물겠지 뭐. 아, 살아있는 게 집, 뒤에 생미끼 잡으러 가야 되나? 야, 진짜 메가리 잡기 더 힘드네. 아따. 자리돔으로 미끼 써도 될 것 같은데 자리돔 몇 마리 오네. 뒤에 지금 메가리 잡으러 갔다 왔는데 메가리도 전혀 입질 안 합니다.
전혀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
또 돌돔 낚시 나왔습니다. 요 며칠 또 깡치고 왔습니다. 한 두 번 출조 나가갖고 깡치고 오늘 또 마도언니 생일이고 해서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한데 그래도 손맛 보여주려고 또 나왔습니다. 오늘 입질 오는 거는 다 마도언니 챔질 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잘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돌돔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성게미끼하고 소라미끼 같이 준비했습니다.
우와! 아, 떨려! 으, 떨려! 아까.
물고 있는 것 같다. 진짜 챔질이가 어? 물고 있었는 것 같다.
어. 아,
입술에 살짝 걸렸다.
생일 선물로 손맛은 봤습니다. 이래 조그만 거 처음 봤어요. 너무 귀엽다. 고마워, 생일 선물 줘서. 어서 와라.
고기가 안 나오네. 아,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늘 진라면이랑 설날 때 먹고 남은 떡 들고 왔습니다. 아씨, 뭐. 떡은 금방 해먹어버리네요. 음. 아, 뜨거라. 아, 냄비가 아주 뜨겁네. 아, 아, 또. 아, 이거 잘 먹습니다. 점심. 또 집중해갖고 오후 들물 타임까지 한 다섯 시부터 들물 시작되니까 그때 또 바짝 긴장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점심 타임에는 지금 날물이라고 그래도 먼저 올 줄 모르니까 일단은 열심히 해야지. 자, 이제 밥도 먹고 또 낚시 집중해서 어, 고기 잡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